이거 봐.
아니, 나 멀리서 봤는데 패션이야.
인사해. 낙지 비빔이랑 김치찌개 선택하셨고. 다낭에서 만나도록 해요, 우리. 요거를 써볼 겁니다. 영화를 보는 것 같아요. 짐을 거의 다 썼습니다. 지금 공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4시에 다 같이 모여서 공항에서 만나기로 했는데요. 지금은 공항 버스를 처음 이용해 봐가지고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쉬운 게 하나도 없어요. 정다영 씨. 가자. <laughs> 네. 셀프 체크인을 해보겠습니다. 이거 봐.
아니, 나 멀리서 봤는데
패션이야.
인사해.
아, 이게 패션인지 마이크인지 가수인지.
인사. <laughs> 인사.
이거 모자이크 해주는 거지?
그럼. 우리 은혜랑 유진이는 아무것도 몰라가지고 다영이가 진짜 개고생 중이거든요. 지금 저도 방금 했어요. 스마트 패스. 제 다영이 면세점 가는 거 같이 갈 거예요.
앱으로.
정다영 씨 많이 지치셨나요?
아니요.
벌써 지쳤나요?
아니요. 아니요. 이 무지한 두 명이랑.
<laughs> 다영이가 알려준 스마트한 체크인.
우리는 노력도 안 하고 추억이 생기는 거야.
맞아. 지금 전주 비빔이랑
낙지 비빔이랑
낙지 비빔이랑 김치찌개 선택하셨고요.
근데 너무 짜보이네.
난 이제 진짜 다시는 해외여행 갈 때 공항에서 모자를 쓰지 않기로 다짐했다. 아까 모자 한 진짜 몇 번을 벗는 거야. 근데 앞머리가 엄청 눌려 있잖아. 너무 부끄러운 거야. 야, 뭔지 알지? 이렇게 벗은 다음에 이 고추장 그냥, 아, 나 이제 병인가 봐. 이제 다 물어봐. 막 고추장 붓는 것까지 물어봐, 이제.
Princess라고.
<laughs>
저번부터 자꾸 핑크 prince래. 왕자냐고.
핑크 프린스?
어?
응? 크.
핑크.
뭔 줄 알아?
아, 약간 그거 같지? 그거.
그거 같지래?
하츄핑.
아, 뭐라는 거야.
아니, 뭔 개소리야.
근데 이게 진짜 무서운 게 뭔지 알아? 아는데 안 된다? 안 고쳐져. 괜찮은데?
웃긴다 너. 너 나랑 그러면 제대로 해.
어쩔 수 없어.
그치?
언니, 왜 그러세요? 언니, 언니.
야, 동생, 이따가.
네가 모자이크 해달라면서.
추석에 왔어요. 유진이 메뉴 설명해.
저는 자과치 프라푸치노.
저는 honey 자몽 레몬 blended.
어렵네.
저는 블레이즈 글레이드 라떼.
하나, 둘, 셋.
짠. 아, 그냥 찍는 거야?
여기 공항에 스타벅스가 꽤 좋네.
아, 이게 요즘 이게 유행하는 거야?
핀 빠졌어, 언니들이.
8시 반 비행기여가지고 조금 더 쉬다가 가는 중입니다.
근데 좀 위로 묶어야지 예쁜데. 어머, 어머, 어머. 머리 자국도 안 나고.
다영이 지금 수영하고 싶어서 난리가 난 상태.
괜찮아, 언니가 너 줄게.
네. 다영이 덕분에 선글라스 샀어요, 드디어. 다영이 덕분에 산 비비안 웨스트우드 오늘 잘 쓰고 다니겠습니다. 엄청 할인 받았어요. 예!
어씨, 난 뭐야?
<laughs>
중간에 꼈어, 뭐야?
떠나자.
야, 우리 첫 해외여행이야.
오, 하! 하! 미친놈 아니야? 안경으로 갈아 꼈습니다. 이제 곧 우린 출발할 건데요. 그동안 뭐 하실 거죠?
노래 들을 거예요.
정다영 씨 뭐 할 건지 마이크 좀 넘겨볼게요.
저는 영화 볼 거예요, 영화.
다영 씨는 영화를 본다고 합니다. 철저하네요. 소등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도 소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낭에서 만나도록 해요, 우리. 요거를 써볼 겁니다. 그렇지. 이렇게 쓰게 된답니다. 너무 귀여운 다영씨. 드디어 저도 짱구 안대를 해볼 거예요. 짱구 안대 귀엽죠? 꺼내자마자 따뜻해졌거든요. 너무너무 따뜻한 눈을 위해서. 애들은 지금 영화를 보는 것 같아요. 집에 가고 싶습니다. 내 거 맞아. 기다려봐. 무거워, 다영아. 내가 할게. 짐 찾는 것도 이렇게 느렸다. 네, 일단 지금 도착한 상태고요. 공항에서 이제 환전하는 거는 안 하고 저희가 미리 다영이가 준비해둔 카드에서 이제 뽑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애들은 뽑으러 갔고 지금 공항이 되게 혼잡해요. 12시 좀 지나고 1시 가까이 시간이 됐는데 습하고 더운 건 진짜 어쩔 수 없나 봐요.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 죽을 것 같이 더워 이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우리 올 때 이제 막 번개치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거에 비하면 지금 양호한 상태입니다. 막 날아갈 정도는 아니에요. 공항 컨디션이고요. 생각보다 깨끗하고 깔끔해서 놀랬어요. 지금 여기 ATM기에서 이제 다영이가 돈을 뽑고 있어요. 생각보다 너무 화장실이 한국식이어서 놀랍다. 그리고 향기가 되게 달달하면서 꽃향기 같은 게 좀 나긴 한데 이게 되게 뭐랄까 너무 많이 맡으면 좀 힘든 향기? 그런 게 좀 나는 것 같아요. 아름다운 두 사람의 모습. 전 진짜 아무것도 할 줄 몰라가지고 응원을 하기로 했어요. 우리 타는 거 그랩? 그랩? 그랩. 호텔이랑 13분 걸리는 건가?
네.
치하우스 다이닝 호텔로 가고 있습니다. 짜잔, 우리 첫 반미. Yummy yummy yummy. 역시 센스쟁이에서 치킨이랑 이거 뭐죠? 포크인가요?
돼지고기.
역시 매콤매콤. 전 안 매운 거.
치킨 맛있어 보여.
그리고 아까 산 진짜 맛있어 보이는 거. 하나, 둘, 셋, 야! 우리는 숙소 소개도 안 하고 바로 이렇게 먹기. 여기는 오늘 잠깐 잠만 자는 곳으로.
응,
나 또 그쪽에 또 반미 또 파는 데 있거든? 근처에?
응, 응, 응.
그래서 거기 포장하고 가서 또 이 시간에 먹는 게 개꿀맛이지.
아, 진짜 너무 힘들었나 봐. 진짜 다 맛있어.
아니, 여기 반미를 아예 잘 찾은 것 같아.
가운데 쪽 너무 맛있는데?
네.
그러니까 얘 왜 저러니?
쟤 왜 저래, 진짜.
은혜야. 이렇게 두 개 시키고 콜라까지 해가지고 12,000원 정도 한 거지. 그래도 방 컨디션 좋다. 에어컨도 잘 나오고.
응,
지금 새벽 시간인데 약간 뭔가 배달 시켜 먹어도 이렇게 배달 빨리 오거든요. 거의 한 15분 만에 오고.
응. 맞아.
Good, good! 성공적! 제가 이번에 여행 필수품으로 가져왔습니다. 요거. 클렌저, 수분 앰플, 시카 수분크림, 수분성 롤러, 이렇게 패드 2개씩 있어요. 다이소 꿀템. 지금 화면이 난리가 났는데 내일 조식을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한국 시간으로 거의 5시가 지난 상황이어가지고 일단은 8시에 조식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력해볼게요. Good night.